영탁, 다시 한번 스타 남성 트로트 랭킹 일 위에 올라. 그가 일 위를 유지하는 비결은? 최근 스타랭킹 트로트 남자 부문에서 영탁이 다시 한번 일 위를 차지하며 그가 왜 트로트계에서 여전히 중심적인 존재인지를 입증했다. 영탁의 인기는 단기적인 유행을 넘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쌓아온 음악적 깊이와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번 글에서는 영탁이 연속적으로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여러 요소들, 그리고 그를 지지하는 강력한 팬덤인 영탁 앤 블루스의 역할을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다. 일. 영탁의 꾸준한 인기를 만들어낸 음악적 성과. 영탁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인기를 이끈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대중화와 현대적인 매력을 모두 아우르며 다양한 세대에서 사랑받고 있다. 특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진이야와 같은 히트곡들은 그가 가진 특유의 감성적이고 호소력 있는 음색 덕분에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영탁의 노래는 단순한 흥겨운 선율을 넘어 듣는 이들의 감정에 깊이 와닿으며 이를 통해 더욱 넓은 팬층을 형성할 수 있었다. 이러한 공감대 형성은 영탁이 연령대와 성별을 불문하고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다. 트로트 장르가 가진 전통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을 불어넣은 그의 음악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갔다. 그의 히트곡들은 단순히 대중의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로 인해 영탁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과 방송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거두며 그 인기를 확고히 했다. 이. 팬덤 영탁 앤 블루스의 핵심 역할. 영탁의 인기를 유지하는 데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요소는 바로 그의 팬덤, 영탁 앤 블루스의 강력한 서포트다. 이 팬덤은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영탁이 매 순간 일 위를 차지할 수 있도록 매일같이 적극적으로 투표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그의 활동을 지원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영탁 앤 블루스는 영탁이 스타랭킹에서 일 위를 지속할 수 있도록 다른 팬덤들과의 경쟁 속에서도 압도적인 표수를 기록하며 그를 지지하고 있다. 특히 스타랭킹에서 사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면 제공되는 오 개 전광판 광고는 팬들에게도 하나의 큰 성취로 여겨진다. 이는 단지 영탁의 인기를 상징하는 광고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과 지원이 실질적인 결실을 맺는 순간이기도 하다. 팬들은 이러한 성취를 통해 자신들이 영탁의 성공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며 더욱 헌신적으로 그를 지원하게 된다. 삼. 영탁의 진정성 있는 팬 소통. 영탁이 연속적으로 일 위를 유지할 수 있었던 또 다른 비결은 그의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다.
영탁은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팬들의 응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항상 표현해왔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팬들이 보내준 사랑과 응원에 화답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 이와 같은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영탁은 단순히 무대에서만 팬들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팬들에게 자신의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나가고 있다. 팬들은 이러한 영탁의 모습을 보며 자신이 그를 지지하는 이유가 단순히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진정성 있는 태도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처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영탁이 어떤 위기 속에서도 팬들과 함께할 수 있는 큰 힘의 원천이 된다. 사. 팬들의 꾸준한 참여와 지지. 스타랭킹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팬들의 참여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영탁의 팬들은 매일 꾸준히 투표를 진행하며 그의 순위를 높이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팬들이 투표를 통해 영탁을 지지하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들은 단순히 일회성으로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영탁의 활동을 응원하고 그의 인기를 더욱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영탁의 팬들은 또한 다양한 방식으로 그를 지지하고 있다. 소셜미디어를 활용해 영탁의 활동을 홍보하거나 팬미팅과 팬 이벤트에서 영탁을 지원하는 등 그들의 지원은 단지 온라인 투표에 그치지 않는다. 이러한 팬들의 행동은 영탁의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그의 인기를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오. 영탁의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 영탁의 인기는 그가 음악적으로나 예능적으로 다방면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만 활동하지 않고 예능 프로그램, 방송, 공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이를 통해 팬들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며 그의 인기를 한층 더 확고히 하고 있다. 그는 또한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과 목표를 추구하는 가수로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예를 들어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을 시도하거나 무대에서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팬들의 기대감을 충족시키고 있다. 이러한 열정적인 태도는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영탁을 향한 지지를 더욱 확고히 한다.
육. 트로트계에서의 독보적인 존재감. 영탁은 트로트계에서 단순히 하나의 인기 가수가 아니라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선 보편적인 감동을 전달하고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정과 감동을 불러일으킨다. 영탁의 목소리에는 특유의 감성과 고요한 음색이 깃들어 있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이러한 그의 음악적 특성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다양한 연령층에서 그를 더욱 큰 사랑을 받게 만든다. 영탁은 폼 미쳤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그를 향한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를 이끌어낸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여정에서 더욱 강한 유대감을 느끼게 된다. 칠. 결론. 영탁이 일 위를 유지하는 비결. 영탁이 스타랭킹에서 일 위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인기는 팬들과의 깊은 소통, 끊임없는 도전, 그리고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에서 비롯된 것이다. 영탁은 단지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응원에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이러한 진정성과 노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들이 영탁을 지지하는 이유가 더욱 명확하게 되도록 만든다. 영탁은 또한 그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새로운 도전과 목표를 추구하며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 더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그가 트로트계에서 여전히 일 위를 유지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끊임없는 노력과 팬들이 그를 향한 지지의 손길을 멈추지 않기 때문이다. 영탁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스타로서만 바라보지 않고 그와 함께 성장하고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큰 역할을 하는 중요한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성공은 그의 개인적인 노력과 더불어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헌신적인 지원 덕분에 이루어졌다. 앞으로도 영탁은 그의 팬들과 함께 더 큰 무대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이다.